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신비와 준이의 귀신합체 연구소. 신비야, 오늘 합체할 귀신을 소개해줘.
나한테 맡겨. <laughs> 오늘의 귀신을 소개하겠습니다.
난 불가살이, 냄비 먹기가 특기야.
난 객귀, 난 항상 배고프다. 이모 여기 라면사리 하나 추가요.
그럼 귀신 소환해서 귀신을 합체하자. 귀신 합체! 객가살이 특징, 존재하는 모든 것을 먹어치는 먹보대검을 가지고 있음. 강철 피부에 강철 갑옷을 착용. 스킬, 먹보대검을 이용한 강력한 배기 공격. 마무리는 먹보대검의 꿀꺽.